반갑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부터는 영상 촬영 방식을 좀 변경하게 되었습니다. 답변을 기다리는 분들이 너무 늦게 답변을 받아보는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오늘부터는 월수금에는 그 전날 또는 주말간 올라온 질문에 대해 최대한 빠르게 음성으로 답변을 드리고, 화목에는 한 주간 질문 중에 모두가 알아두면 도움이 많이 되는 질문만 모아서 다시 영상으로 촬영하고자 합니다. 다만 다음 영상 촬영이 십일월 말에 있는 관계로 그때까지만 모든 영상은 음성 파일과 제공 화면으로 촬영하고자 합니다. 매번 드리는 말씀이지만 이 의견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답변에 대해서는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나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 등을 방문하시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송범석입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월요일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에 올라온 질문들에 대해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씨아이이엘오 일오구님, 전동 킥보드 음주 단속에 대해 질문이 있습니다. 십일월 십팔일 저녁에 전동 킥보드 단속됐고요. 영 점 일육공 나왔습니다. 십이월 십일 전에 법 개정이 된다고 들었는데 영향이 전혀 없을까요? 네, 일단은 십이월 십일 전에 적발되신 분들은 기존 법에 적용되는 게 맞습니다. 물론 이제 형법 이 조에 소급 적용이라는 부분이 들어가 있긴 하지만 그 소급 적용이 되기 위해서는 어떤 정책상의 반성적 고려라는 요소가 있어야 됩니다. 즉, 입법자가 기존 법이 좀 잘못됐다, 이거 바꿔야 된다라는 어떤 반성적인 의미에서 바뀌어야 소급 적용이 되는 걸로 한정 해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한정 해석으로 소급 적용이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됩니다. 지금 결론적으로 나온 게 없어요. 그러나 제가 볼 때에는 어느 정도 그럴 확률이 있다. 십이월 십일 전에 적발된 사례에 대해서도 십이월 십일 이후 선고가 이루어지는 경우에는 적용이 될 소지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만 일단은 지켜봐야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지금 적발된 것이 음주운전에 해당이 됩니다. 만약에 벌금이 나온다면 대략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예상이 됩니다. 양호님, 호흡 측정보다 체열 수치가 낮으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좋은 거죠. 체열 농도가 낮으면 체열 농도가 적용이 되기 때문에 체열 농도가 낮아서 적용되는 게 아니고 높든 낮든 간에 일반적인 결과에서는 원칙적으로 호흡 측정을 한 이후에 체열을 하게 된 경우에는 체열 측정만 적용이 됩니다. 물론 이제 체열 키트가 오염이 됐다든지 뭐 알코올성 문제라든지 호흡 측정으로부터 삼십 분이 지났다든지 약간의 어떤 변수는 있지만 일반적으로 원칙을 말씀드리자면 호흡 측정 이후에 체열 측정을 한 경우에는 무조건 체열 측정이 인정이 됩니다. 다만 아까 말했던 예외 사유가 몇 가지 있으니까 그건 참고하십시오.
타임머신 개발좀님, 약식기소 후 벌금 조회 안 되나요? 벌금 조회가 당연히 돼야죠. 십팔 일 날짜에 약식기소가 되었다고 문자가 왔고, 다른 분들 게시글을 보면 약식기소 후에 사건번호 조회를 하면 검사님이 벌금을 얼마로 청구했는지 알 수 있죠. 사건번호 조회를 해봐도 벌금형이라만 뜨고 금액이 안 뜨더라고요. 일반적으로 뜹니다. 어, 뜨는 게 맞는데 잘 못 보신 것 같아요. 확인했다라고 써있는 것 같습니다. 댓글 보니까. 네. 그래서 일단은 약식 기소된 벌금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형사사법포탈 킥스에서 언제든지 그 확인이 가능합니다. 담바머의리님, 반성문 추가 작성 및 탄원서 작성 시 방법. 검찰 송치에서 세 번 반성문 내고 구공판 잡힌 뒤로 한 번도 안 냈습니다. 반성문 추가 작성 시 사건 경위 같은 거 한 번씩 계속 제출할 때마다 작성해야 되나요? 저는 근데 반성문 계속 내는 거 별로 동의하진 않습니다만, 일단은 경찰서에 냈고 검찰 이후에 못 냈다면 사건 경위 써서 다시 한번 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탄원서는 명부로 작성할까 하는데 탄원서 작성 후 뒤에다가 그냥 신분증 사본만 제출하면 될까요? 네, 됩니다. 그냥 사인만 하셔도 돼요. 뭐 그것이 번거롭다면. 그러나 신분증까지 넣어주시면 사인을 같이 동의한 사람들의 신분이 확실히 보장이 되겠죠. 그러나 그게 어렵다면 전화번호 적고 사인 정도만 해도 괜찮습니다. 다다님, 경찰 조사 받고 왔습니다. 사실대로 전부 말했습니다. 너무나 죄송하다고 피해자분이랑은 보험 처리가 잘 해결됐습니다. 음주운전으로 조사받는 거라 하셨고 반성문 제출했습니다. 결격기간이 어떻게 될 것 같냐고 물어보니 사고 때문에 이 년 될 것 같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질문은 아니고 그냥 어떤 허심탄회한 얘기인 것 같습니다. 네, 일단 힘내시고 음주운전은 절대로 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일단 이미 엎질러진 물이기 때문에 힘내시길 바랍니다. 다다님. 욘스님, 음주운전 이진아웃 문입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천십육 년도 구월경에 음주운전 알코올 농도 영 점 일구육 나왔고요. 어, 그때 당시엔 사백만 원 벌금, 그 다음에 이번 연도 십일월 십일일 날 영 점 영사육, 농도는 낮네요. 이진아웃 이 년 면허 취소가 됐습니다. 경찰 조사는 마친 상태고 반성문 한 장 제출했습니다. 어, 일단은 집행유예가 나올 가능성이 많죠. 오 년 안에 두 번이니까. 벌금형이라면은 이제 천만 원 이상은 무조건 나오겠죠. 일반적으로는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가 나올 확률이 높다고 생각이 듭니다. 나무숲님, 음주운전 문의드립니다. 구월 말에 음주운전 대물사고로 인해 면허 취소 결격기간 이 년 통지받았습니다. 음주 수치는 영 점 영팔육이 나왔습니다. 상황은 음주운전에서 건물을 들이받았습니다. 사고가 났습니다. 건물주 전화번호도 몰라 집에 와서 술을 더 마시던 도중, 자, 근데 이렇게 사고가 난 이후에 집에 와서 이 속상한 마음에 음주를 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 좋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농도가 올라가게 되기 때문에 그렇고, 농도가 올라간 부분을 또 빼줘야 돼요. 집에서 마신 만큼. 근데 그게 쉽지가 않아요. 어쨌든 전화가 와서 음주 측정 후 취소가 됐고 검찰 조사를 받으러 갔는데 집에서 마신 음주 수치를 빼주신다. 맞죠? 빼줘야 정상입니다. 영 점 영육팔로 해주신다 하셨습니다.
이럴 경우 법원 가서 판결받으면 면허 취소해서 면허 정지로 바뀌는 건가요? 근데 일단 대물 사고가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취소가 맞죠. 면허 정지로 바뀌지 않죠. 농도가 정지라고 하더라도 일단 대물 사고가 있으면 이 년 취소가 맞습니다. 원칙입니다. 그런데 음주운전 후 차를 주차시키고 기어를 중립에 놓고 시동을 끄고 내렸는데 그대로 굴러가서 건물을 들이받아 사고가 났는데 음주사고인가요? 자, 이러면 조금 이제 실익은 있어 보입니다. 일단 운전이라고 하는 것은 자동차가 조작 발진이 완료가 돼야 돼요. 조작 발진이라고 하는 것은 시동이 걸려 있어야 조작 발진이 되겠죠. 근데 기어가 중립에 넣어 있는 상태에서 차가 어떤 물리적인 법칙에 따라 굴러 내려갔다면은 이거는 사고가 아니죠. 왜냐하면 음주운전은 종료가 된 거고 그 뒤에 차가 저절로 굴러 내려갔기 때문에 그건 운전을 했다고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음주운전은 맞지만 뒤에 있는 사고는 음주운전에 포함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음주운전 사고라고 할 수가 없죠. 다만 이걸 입증을 하셔야 됩니다. 입증을 못하면은 인정이 안 돼요. 본인께서 입증을 하셔야 돼요. 자, 집행유예 기간 제발 살려주세요님. 안녕하세요. 타 범죄로, 그러니까 도로교통법이 아니고 다른 범죄로 집행유예 기간이고 영 점 일사이 농도가 나왔다 하네요. 이번에 구약식 칠백만 원 나왔습니다. 구약식 나오면 공판 갈 일은 없죠. 예, 보통 없습니다. 네, 보통은 일반적인 경우에는 판사님이 이거를 어, 구공판으로 바꾸지 않죠. 어, 그러나 이제 구약식이 들어갔기 때문에 정식 재판이 될 확률은 거의 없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다른 범죄로 인해서 집행유예 기간일 때 음주운전이나 무면허 등이 걸렸을 때 무조건 실형이 나오진 않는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집행유예 기간 중에 적발된 경우에는 집행유예가 다시 나오지 않는다는 것일 뿐이지 벌금이 나올지 아니면 실형이 나올지는 관계가 없습니다. 집행유예 기간에 걸렸을 때 다른 범죄가 성립이 됐을 때에는 집행유예만 다시 나오지 않는다는 거지 벌금이나 또는 실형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일이공삼 님, 일진 음주, 정지, 수치, 사고 후 미조치, 결격기간 써있네요. 일단 농도는 위드마크 적용 영 점 영오공, 그래서 사고 후 미조치 적용받아 벌점이 음주 운전 백 점입니다. 사고로 인해 십 점 받고요. 사고 미조치 십오 점, 백이십오 점으로 면허 취소가 됐습니다. 아, 결격기간 일 년으로 알았는데 수사관이 음주사고라 이 년이라고 하시더군요. 지금 벌점으로 취소가 되는 것도 맞는데 음주운전 사고로 취소가 된 것 같습니다. 벌점도 물론 취소의 사유가 되겠지만 정확히 말하면 지금 일이공삼 님은 면허 취소 사유가 두 개인 거예요. 벌점 초과 취소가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사고로 인한 취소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취소 사유에 다 걸려요. 그러니까 음주운전으로 사고가 난 경우에는 벌점 관계없이 면허 취소가 이 년입니다. 정지 농도라고 하더라도 음주운전으로 취소가 된 것이 두 가지가 같이 섞여 있는 거죠. 벌점 초과 취소 하나, 그 다음에 음주운전 대물사고 하나, 이렇게 해서 두 가지가 된 겁니다. 이 년이 맞습니다. 이 년이. 벌점 초과 취소가 아니고 음주운전 사고 취소가 같이 있는 거예요, 지금.
땡처리님, 음주 차량을 쫓다. 대리운전 기사님이시고 음주 측정을 저부터 하고 상대방을 측정했다. 그러니까 이제 음주 차량을 쫓아가신 것 같아요. 영 점 영이 훈방 수치가 나왔습니다. 사고 처리가, 사고가 났나 보네요. 네, 접촉사고가 났습니다. 사고 처리는 보험사에서 처리하게 되었는데 괜한 짓을 한 건가 싶기도 하지만 그 사람은 저를 무고죄로 고소한다느니 난폭운전으로 고소한다느니 두 명 다 씨티 촬영하고 병원 치료할 거니까 네 일당으로 처리하면 되겠냐라고 하더군요. 자, 그러니까 이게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 대리운전 기사님이시고 이 질문자님은 음주운전을 한 것 같은 분이 있어서 어, 이제 그걸 막으려고 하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난폭운전으로 역고소를 하겠다, 뭐 약간 이런 부분이고, 왜냐하면 훈방이 나왔거든요, 음주운전 측정을. 자, 이걸 법률적으로 좀 보면요, 쭉 읽어보시면 눈앞에서 음주운전을 버젓이 하는데 놔둘 사람이 몇이나 있을런지, 어, 우리가 뭐 소매치기범을 잡든지 성추행범을 현장에서 잡든지 현장범에 대해선 누구든지 그걸 체포할 수 있거든요, 형법상으로. 근데 지금 무고죄부터 보면요, 무고죄는 성립이 안 돼요. 왜냐면 우리가 이제 무고죄라고 하는 것은 완전히 범죄의 어떤 혐의 자체가 없는데 범죄 혐의가 전혀 없고 범죄의 인식을 객관적으로 봤을 때 아, 저거 범죄다라고 한 백 명이 봤을 때 아무도 이건 범죄라고 생각을 안 하는데 이렇게 했을 때 신고를 한 경우에 무고죄가 성립이 됩니다. 근데 지금 이거는 어쨌든 음주운전을 했다는 영 점 영이로 훈방이 나오긴 했지만 잘못했다가는 음주운전이 성립할 수도 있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무고죄는 절대로 안 돼요. 혐의는 있는 거죠. 다만 무죄가 나온 거지, 훈방 때문에. 난폭운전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의도 자체가 타인의 음주운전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한 거기 때문에 정당행위나 이런 부분에 성립할 수가 있습니다. 일단 이게 형법상 정당행위가 성립이 되면은 현행범을 갖다가 체포를 하려고 한 상황에서 경미하게 발생한 위법성이기 때문에 그래서 무고죄도 해당이 안 되고, 이 난폭운전도 일단 위법성은 있지만 그러나 의도 자체가 정당행위에 성립이 되기 때문에 구속요건은 충족이 되지만 위법성이 조각돼서 위법성 조각사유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제가 볼 때에는 아무 죄도 안 됩니다. 네, 결론적으로 난폭운전을 해가지고 크게 사고가 났다든지 뭐 이러면 이제 상당성이 넘어가겠지만 이제 그런 것도 아닌 것 같고, 어쨌든 어 영 점 영이라는 농도가 나왔을 정도로 일단 음주는 한 게 맞기 때문에 적어도 현행범을 체포하기 위해서 했다면 정당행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그냥 보험 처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에는. 일단은 그리고 신고를 하시는 게 맞아요. 음주운전은. 땡처리님께서 뭐 여기는 음주운전자들만 있는 곳인가 보군요 라고 쓰셨는데 그건 아니에요. 피해자분들 굉장히 많고요, 저희 카페에. 그러니까 누구든지 공정하게 쓸 수 있는 거고, 뭐 가해자가 됐든 피해자가 됐든 목격자가 됐든 신고자가 됐든 관계없습니다. 저는 공정하게 다 말씀을 드리고 있고, 저도 손해사정 업무를 하다 보니까 어쨌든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피해자에 대한 부분도 돕고 있고 가해자에 대한 부분도 돕고 있습니다. 공정하게. 어, 그 다음에 적으신 분들도 이런 질문들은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가해자든 피해자든 다 달 수가 있는 권리가 있는 겁니다. 네.
자, 다다다님, 전동 킥보드 음주 무면허 사고 합의가 어렵습니다. 일단 전동 킥보드 무면허 음주운전 인피 사고고 피해자는 전치 이 주 칠백만 원의 합의. 저번에 한번 이제 이거는 그 제가 어, 영상을 한번 드렸던 것 같은데 벌금도 천만 원 가까이 생각하고 있고 합의금 칠백만 원 정도 지급할 여력이 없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뭐 합의를 못한다면 결국에는 그냥 음주 무면허에 대한 벌금을 내시는 것이 낫지 않을까 싶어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이제 전치 이 주가 나왔던 피해자에 대한 민사 부분은 해결을 해주셔야 되고, 형사적인 합의는 안 하더라도 민법상의 불법행위 손해배상 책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책임을 져주셔야 됩니다. 기소유예에 대해서도 얘기를 했는데요. 일단 기소유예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기소유예가 나온다 해도 지금 무면허까지 섞여 있기 때문에 어쨌든 상대방이 다친 부분에 대해서는 민사는 적용이 됩니다. 기소유예가 나와도 무죄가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어쨌든 다친 부분에 대한 민사상 손해배상은 해주셔야 됩니다. 십이월 이십일일 일 년 결격 시장님 질문드립니다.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 날 강남경찰서에서 조사는 받았습니다. 제 주소지는 안산인데 그럼 안산법원으로 넘어오나요? 일단은 강남경찰서에서 조사를 받았으면 당연히 이제 서울에서 진행이 되죠. 적발지 기준입니다. 벌금은 아마 강남이면은 중앙지법으로 갈 것 같네요. 관할이 제가 정확하지가 않은데 서울중앙지법으로 아마 갈 것 같습니다. 서울중앙지검과 서울중앙지법에서 벌금이 나오겠죠. 벌금 나올 때까지 보통 두 달 정도 걸립니다. 조금 더 길어지면 세 달까지 걸릴 때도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 답변 드렸고 일요일 질문과 월요일 질문을 합쳐서 화요일 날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언제든지 달아주세요. 감사합니다. 모두다 행정사의 카페 게시판은 언제든 열려 있습니다. 언제든지 궁금한 게 있으시면 네이버에 모두다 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질문글을 적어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
음주운전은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입니다. 마땅히 처벌을 받아야 할 죄입니다. 그러나 죄라는 건 경중을 따져야 합니다. 참작할 만한 점이 있거나 억울한 사연이 있다면 다시 한번 면허를 회복할 기회를 줘야 한다고 저는 감히 생각합니다. 다시 모두를 소중한 우리 이웃으로. 저는 모두다 행정사입니다.